역강이다. 와, 더워 죽겠네. 이거 봐봐. 재밌어. 이거 이렇게 포도송이 같아. 더워 죽겠네. 보통 나는 파종을 지금 열매를 따가지고 이거 한 그늘에 보름? 보름 정도 말렸다가 바로 파종하거든. 파종상 만들어서. 그럼 이게 잘 자라더라고. 보니까 큰 나무보다는 좀 작은 나무의 열매가 맺히는 게 조금 발아율이 좋더라고. 기분 탓인가? 응? 여기 사람도 그렇잖아. 늙은 나무보다는 좀 젊은 나무에서 파종이 되게 잘 돼. 오늘 이만큼 땄어. 보이나? 그늘에서 작업하는 거야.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는 거야. 어려운 작업이 아니거든. 빨리 따야 되겠다. 이거 이번에는 또 애벌레도 많이 하려고. 진짜 포도송이 같아. 보여줄까? 이게 다 노하우가 있는 거야. 이렇게 따는 것도 수천 수백 번의, 응? 연습을 해서, 응? 경험이 생기는 거지. 근데 하다 보면 다 되더라고. 응? 오. 칙. 이번 년엔 칙 때문에 진짜 고생 많이 하네.
다시 편백나무 열매 엄청 많이 떴지? 이렇게. 많이 떴지? 이제 이거 말릴 거야.